안녕하세요. 초록플라워입니다. 어, 잘 보이시나요? 역방향이라 그늘이 낮 시간이고 지금 베란다에서 햇볕이 반대 방향이라 지금 남향집인데 얘는 핑크스타예요. 호접란 핑크스타. 제가 오늘 얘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뿌리 내리는 거. 호접란 뿌리가 없을 때 여러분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가끔씩 영상을 내긴 하는데요. 보시면 제가 위에 주렁주렁 커피통에 이렇게 걸어놨어요. 쭉쭉쭉 보이시나요? 거의 뿌리 없는 애들 다 이렇게 거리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뿌리 잘 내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황금, 얘는 황금호접이거든요. 뿌리가 없어서 제가 물꽂이를 이렇게 해놨고요. 보시면 여기 호접란, 얘는 호접란 대륜입니다. 대륜. 잎도, 잎도 축 처져 가지고 거의 죽어가고 있는 애를 제가 살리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몇 개를 이렇게 물꽂이 해놨는데요. 이렇게 볼까요? 뿌리가 얼마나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잘 나오고 있죠. 좀, 좀, 전부 둥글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가 없어요. 원래 뿌리는 없어요. 이렇게 실뿌리 조금 있고 이렇게 짤막해요. 이렇게 한두 달 사이에 이렇게 나왔는데 거의 위에도 이렇게 다 죽어가는 애들 지인이 키우던 건데 제가 받아서 이렇게 살리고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나오면 잘 살겠죠? 보시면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거의 뿌리가 없고요. 여기 제가 지금 다 새로 나온 뿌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방향이 쟤는 어둡게 보이지? 밑에는 다 실뿌리밖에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거의 잎도 다 처졌고, 근데 뿌리 나오면서요. 이렇게 뒤에도 오오오오 뿌리 이렇게 나오죠. 예쁘게 나오죠. 나오면서 어머 방금 방금 부러뜨렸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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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살짝 아 영상 하다가 부러뜨렸네. 어 이런 마음이 아파요. 이럴 때는 요렇게 뿌리가 다 새로 이렇게 어, 폰을 세워놓고 하면 두 손으로 될 텐데 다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새촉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촉이 이게 이제 제가 여기 포춘도 이렇게 갖다 놨는데, 포춘이고 이건 대륜이고 얘는 핑크스타예요. 아유, 화면이 아주 예쁜 색감인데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핑크스타. 핑크스타는 잎도 예뻐요. 얘들도 제가 물꽂이 하려고 집에 데려왔는데, 어, 하나는 제가 요렇게 그대로 대륜, 하나는 요렇게 여기서 잎이나 삭이나 튀어보려고 요렇게 위에 자르고요. 요렇게 놔뒀더니 나오고 있습니다. 요, 어, 물, 뿌리 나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잘 나오는 방법. 요 물이, 얘는 지금 피트병이거든요. 어, 부러진 거 여기 있어요. 아, 마음 아파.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럴 수가. 여기 피트병, 다 피트병이에요. 얘는 커피통에 살짝 얹어놨고, 여기도 피트병에 얘도 이렇게 대륜이에요. 대륜인데 뿌리는 엄청 잘 나왔습니다. 얘는 지금 물꽂이 하면 기존의 뿌리는 탄탄한 애들은 그냥 있고, 이제 안 된 애들은 다 물를 수가 있는데, 얘들은 다 새로 나온 애들이에요. 이렇게 새로 다시 나와서 적응한 애들입니다. 이거 뿌리입니다. 뿌리가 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둥글게 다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제가 해보건데요. 몇 년을 해봤는데 저는 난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봐도 되죠. <clears throat> 그냥 일반인 분들은 죽을까봐 시도를 못합니다. 그죠? 저는 이제 난이 많이 있으니까 실험을 해보는데, 어, 그냥, 그냥 수돗물에 해놔도 돼요. 잘 나옵니다. 이렇게 뿌리 잘 나오는데, 근데 더 잘 나오게 하려면 이렇게 바이오넥스, 바이오넥스 이거 얼마 안 해요. 저 가게에 사천 원 합니다. 아, 오천 원. 어, 저작년까지 사천 원인데 올랐어요. 오천 원. 얘를 여기에 피트병 물 요렇게 있죠. 뿌리가 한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담기에 두고요. 요렇게 얘를, 얘를 뚜껑이 있어요. 뚜껑에 요렇게 부어요. 많이도 안 넣어요. 요렇게. 이 페트병 큰 병이면 이렇게 살짝 넣습니다. 한 두 방울 보이시나요?
이렇게 넣고, 커피통 같은 경우는 한 방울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그냥 담아만 이렇게 희석해서 담아만 놓으면 됩니다. 담아 놓고 중요한 건 반그늘 햇볕, 이렇게 저희 햇빛이 살짝 들어오죠. 베란다니까. 반그늘 햇빛에 이렇게 살짝 놓기만 하면요, 한 달, 두 달만 이렇게 다 나옵니다. 아주 쉽죠? 진짜 쉬-, 쉬운 방법입니다. 보통 호접란이 이렇게 비닐에 키우시면 과습해가 죽기도 하고 건조해서 죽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저는 꽃도 피우고요. 꽃 피운 거 한 번씩 영상 내면 어, 고객분들이 주문하셔서 데려가요. 그래서 지금 꽃 피운 거 놓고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황금호접도 얘가 죽으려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뿌리 내려서 살리고 있고요. 뿌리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여기 또 있어요. 얘도 지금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그늘이라 잘 안 보여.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밑에는 다 죽은 뿌리예요. 그리고 이 뒤쪽에도 하나 나오고 있네요. 아주 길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아, 보이시나? 하나 나왔죠? 길게 나왔죠? 이렇게 꽃, 어, 뿌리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애도 있어요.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이거 보기도 좋고 뿌리 볼 수도 있고 아주 편리해요. 이렇게 키우시면. 풍란도 그냥 키우시면 뿌리 썩을 수가 있는데 얘 지금 커피통이 붙어서 안 떨어져요. 바닥에 뿌리가 붙었는 건데 여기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죠. 보이시나요? 이게 이끼는 살짝 낍니다. 햇볕이 들어와서. 그러면 한 달에나 한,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살짝 이렇게 헹궈주면 됩니다. 여기도 뿌리 나오고 있죠. 미니 호접인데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촉도 이렇게 나왔고요. 미니 호접도 얘도 거의 갈려하는 거 살려놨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요. 제가 예, 풍란이랑 호접란 이런 종류를 거의 이렇게 뿌리 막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밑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풍란도 이렇게 해서 꽃 다 나왔는 거 어, 구독자님이 데려갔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는 어, 여기 아리산 풍란 하나가 여기서 꽃 나오고 있던데 제가 여기 겨울에도 여기 놔놨었는데 한번 보시면 얘가 거의 뿌리가 없어가 죽으려고 그랬어요. 근데 뿌리가 다 물꽂이 해갖고 다 새로 나온 애인데요.
여기 보시면 꽃 나오고 있죠? 보이시나요? 이게 이게 꽃인데 잠깐만요. 어휴, 이러다가 여기 얘도 꽃이고요. 얘 꽃이고요. 얘도 꽃이에요. 꽃 뿌리가 아니고 얘랑 또 꽃 지금 쌍대가 나오고 있어요. 꽃이. 이거 아리산 풍란이거든요. 화분에 놔놨더니 거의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물꽂이를 하고 해서 이렇게 꽃 올리고 있습니다. 풍란도 이렇게 뿌리가 예쁘게 나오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게 영양제를 얘를 주면 확실히 뿌리가 더 잘 나와요. 달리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요. 아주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호접란, 대륜 이렇게 했고요. 얘도 여기도 지금 아주 저, 어, 작년에 제가 영상 낸 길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거 어, 다 데려갔어요. 너무 뿌리가 잘 나와서 작년, 저작년 이, 삼 년 키운 것도 있었는데 다 데려가고요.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호접란 키우면 이렇게 꽃이 있어서 너무 예쁘죠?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꽃 한번 피워보세요. 얘는 포춘입니다. 뿌리 예쁘게 한번 내려보세요. 감사합니다.